2019년 태국에서 ASA 국제 디자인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ASA 대회는 인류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독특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평가했습니다. 여러 가지 창의적인 아이디어 가운데 인도네시아 코타투아 팀의 빙하 잠수정이 2위에 올랐습니다. 코타투아 팀이 구상한 빙하 잠수정은 생각을 전환해서 시작합니다. 모두가 빙하가 녹는 것을 예방할 때 녹은 빙하를 다시 얼리자는 아이디어를 낸 것이죠. 이 빙하 잠수정은 중앙에 큰 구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멍에 바닷물을 채워 소금을 없애고 뚜껑을 닫아 놓으면 한 달 뒤 소금이 제거된 바닷물은 극지방의 온도 차이로 인해 얼음 덩어리가 됩니다. 이렇게 생긴 아기 빙하들은 자연스럽게 서로 붙어 커다란 빙하가 될 것이라는 아이디어였습니다. 또한 빙하는 물보다 더 많은 햇빛을 반사하여 더 많은 복사열을 우주로 내보내기 때문에 아기 빙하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만 있다면 지구의 온도를 낮출 수 있고 빙하가 녹아 해수면이 높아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예측입니다. 하지만 필요한 잠수정이 무려 1000만 대 정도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 현실적인 문제로 당장 실행 가능한 해결책은 아니지만 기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접근을 제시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빠르게 발전하는 인류의 발전 속도를 생각하면 언젠가는 이 아이디어가 현실이 될 날이 오지 않을까요?